천천히 내리고 천천히 중간 지점에서 스로틀 쳐줘야지. 그렇지. 천천히 천천히 조금 더 올려봐. 천천히 조금 더 조금 내리고 천천히. 그렇지. 조금 내리고. 그렇지. 잘 잡고 있어. 어때 인간의 느낌이? 아까보다 훨씬 틀리지? 잘했어, 잘했어. 손 떼지 말고 누르고, 손 떼지 말고 누르고. 그렇지. 자, 천천히 착륙, 천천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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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 손에 집중하고 내리세요. 어, 완전 잘했어. 밖에서 연습. 다시 가지고 오고, 민간아. 어, 그렇지. 조금 더 뛰고, 옳지. 너무 많이 뛰었다. 천천히 내려, 천천히. 오, 잘 잡았어. 방금 봤지, 느낌. 그렇지. 천천히. 손가락 손 떼지 마, 민간아. 손 절대 떼면 안 돼요. 왼쪽 손 떼면은 위험해. 그게 제일 중요한 거야. 천천히, 그렇지. 다시 돌려서 갖고 와보고. 자유자재로 그게 돼야 돼, 알았지?